안녕하십니까. 한국전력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한국전력이 오늘도 신고가의 영역으로 좀 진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거 지금 매도를 해야 되나 고민하실 수 있는데 아직 매도에 대한 타이밍은 아닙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다고 해가지고 아, 지금 이거 너무 높은데 막 따라잡아도 되나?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어떤 식으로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으면 되는지까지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조금만 집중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지금 우리 주주분들 한국전력의 월봉을 가가지고 보시면은 어, 지금 한국전력은 뭐예요? 이제 사상 최고가를 이제 돌파를 하고 있다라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뭐 심리적으로는 어, 이거 너무 과열된 거 아닌가? 어, 이제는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생각을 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자, 지금 앞쪽에 이제 작년부터 사월, 오월, 유월이죠. 요 동그라미 구간이 이제 한국전력에서는 이제 매집이 들어왔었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요 매집한 물량들을 지금 팔아먹기 위한 과정이 어, 현재 지금 한국전력에서 계속 상승 추세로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지금 여기서도 우리 주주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주봉상으로 가서 보면 이게 빠져나가는 거래량인지 아니면은 들어오는 거래량인지 어떻게 구분을 하냐라는 건데 사실 되게 쉬워요. 분명히 들어왔을 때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죠. 그리고 요 거래량을 이제 빠져나가는 형태로 나오려면 들어왔었던 거래량만큼 빠져나가는 형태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 지금 그러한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주주분들한테도 지금은 오히려 조정이 나오면은 더 매수를 할 구간인 거지, 여기에서 올랐을 때 매도하고 어, 떨어졌을 때 또 산다? 이거는 사실 쉽지는 않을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이 정말 비싸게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 미리미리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도 상승이라고 한 번씩 또 남겨주시면은 영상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자, 주주분들, 이게 주식이 진짜 되게 쉽게 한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는 게, 한국전력이 지금 사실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요, 데이터 센터를 지어야 하는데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데이터 센터를 지으면 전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 부족한 전력 때문에 지금 한국전력을 비롯해서 원전 애들이 지금 동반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항상 원전이 움직이면 그 다음에는 전력이 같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전력은 당연히 대형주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정도의 수급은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가 작년으로 넘어가 가지고 지금까지 한번 보자고요. 자, 오월부터 지금까지입니다. 지금 외국인들이 삼칠이팔공의 물량을 쥐고 있는데 삼칠이팔공이고 단위가 천주입니다. 그러면 뒤에 공 세 개를 붙이면요, 무려 삼천칠백만 주라는 이 어마어마한 물량을 지금 외국인들이 주도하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외국인들은 지금 팔지 않을까요? 이게 아이디어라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지금까지 한국전력이 올라가는 동안 개인 주주분들은 제일 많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아직 팔지 않는다라는 건 우리가 좀 더 물량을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만 포착할 수 있으면 전혀 어, 기죽이실, 기죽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를 저는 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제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이렇게 거래량이 죽어가는 거, 요럴 때가 우리가 물량을 싸게 잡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육십 분 봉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주주분들한테 얘기를 드리는 건 뭐냐면, 추세가 상승일 때 쓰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하는 기법은요, 추세가 하락일 때 쓰는 건 절대 아닙니다. 왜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은 상승 추세일 때의 특징이 저점과 저점이 올라가는 특징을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해주셔야지만 그 다음에 저점이 점점점 높아져 가요. 그러면서 우리가 더 비싸게 팔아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승 추세일 때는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을 조금 더 높게 잡으셔도 좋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오히려 눌렸을 때는 매수에 대해서 접근을 꼭 해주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뭐라고요? 지금 현재 육십 분봉 상에서도 분명히 어때요? 그림은 계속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죠. 그러면 지금은 추세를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까다롭잖아요. 막 급하게 양봉에서 따라갔는데 갑자기 얘 꼬꾸라지면 어떡해요? 저도 그건 싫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 어, 선택했었던 방법은 거래량이 어때요? 순간적으로 감소한다고요. 분명히 상승 추세의 과정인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감소하는 영역은 항상 만들어집니다. 한국전력 지금 추세 상승에 올라타지 못했다 실망하시는 분들, 거래량이 감소할 때만 노리시더라도 이에 뒤에 나오는 상승의 흐름을 우리 주주분들이 놓치지 않으실 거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대략적인 한국전력의 목표가는 알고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 목표가는 좀 이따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시고 정말로 비싸게 매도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 주셔야겠죠. 그래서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들을 알려드리는데, 여기 보시면 노란색 화살표만 떠있죠. 뜨니까 어떻게 돼요? 계속 상승 파동 만드는 거 보이십니까?
자, 그리고 파랑색의 화살표는 지금 이미 작년 팔월이 마지막이었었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신호. 그래서 한국전력도 파랑색의 이제 화살표가 뜨면은 이제 한번 대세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우리가 최대한 눌림에서만 공략을 하자. 그 눌림은 추세 상승하는 중일 때는 거래량이 순간적으로 감소할 때만 놓치지 말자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한국전력 구독자분들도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확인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매매하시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한국전력의 이제 목표가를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그 전에 이제 구독자분들과 여기 표시되어 있는 노란색과 파란색이라는 화살표를 가지고 어떤 종목들을 가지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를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한국전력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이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삼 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팔월 이십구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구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구월 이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이만 오십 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십만 오백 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십만 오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구월 십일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구월 십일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구만 육천팔백구십삼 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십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구월 십팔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십만 구천 원, 십만 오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시월 한 달에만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구만 오천칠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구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구월 삼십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구월 삼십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시월 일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시월 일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구만 사천구백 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전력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이제 최종 설명을 드릴 건데, 주주분들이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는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고요. 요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부터 거래량이 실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혹시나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한국전력처럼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종목을 선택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항상 매물대 부근에서 종목 선정을 하시고, 그리고 매물이 없는 종목을 선정을 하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어 크게 조정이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꾸준하게 올라가는 종목 선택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한국전력의 목표가는요, 전 지금 최소로 잡고 있는 게 십만 원 이상을 바라보고 있고요. 어, 최소한 한 십오만 원까지도 저는 열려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결정적인 이유는요, 어, 지금 어, 에이아이 시대이기 때문에 전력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그리고 매집으로 들어왔었던 물량들이 아직까지 뒤에 구간에서 전혀 빠져나가는 형태로 만들어지지 않았다라는 건 추가적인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주주분들 어, 절대 급하게 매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거래량이 감소하는 영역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요 거래량이 감소할 때만 물량을 잡으시면, 싸게 잡아서 우리가 비싸게 팔아먹으면 그만이에요. 그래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니까 정말 비싸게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싸게 물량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한국전력 구독자분들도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확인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매매하시는 거는 아주 편안하게 잘 따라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